차트에 놀자 비엔에프 급등주입니다. 어, 간만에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음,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을 두 가지를 어, 여러분들께 어, 차트 설명을 해드리면서 얘기할 겁니다. 음, 일단은 삼익 THK 어, 이 종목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게 뭐냐면 어느 정도 어, 조정을 주고, 그죠? 조정을 주, 줄 만큼 줬다. 단기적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이렇게 옆으로 상승 이후, 그죠? 상승 이후로 옆으로 횡보하고, 그죠? 횡보 이후 하락을 줬습니다. 뭐 하락은 뭐 깊게, 뭐 아주 깊게 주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살짝 내리면서, 그죠? 조금씩 조금씩 밑으로 떨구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더 이상 떨군다는 거는 좀 힘들고요. 단기적으로 약간 떨구더라도 만 원은 지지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 원까지는 만 원 밑으로는 안 내려올 것으로 보는데 일단 만 원 정도까지 지지 받을 것으로 보이고 이후 다시 한번 상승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은 잘 지켜보셔야 돼요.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터지겠죠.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빵 하고 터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네, 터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고 매매하시면 좋은 수익이 나올 겁니다. 음, 또 하나 종목을 보면은 일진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진전기도 그죠? 저가 이후 상승, 상승 이후 어느 정도 횡보, 그 다음에 하락, 그죠? 그 다음에 계속 밑꼬리 달고요. 그죠? 밑꼬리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줬습니다. 어느 정도 조정을 줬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지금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뭐 십만 주 간신 넘겼는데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거래량이 여기서 빵 터지면은, 그쵸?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큰 여지가 있다. 음, 이런 종목을 잘 보셔야 돼요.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죠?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안 터져요. 그죠? 처음에 한 번만 터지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안 터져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한번 터트리고, 그죠? 올렸다가 내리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죠? 음, 어느 정도 위에서 털, 음, 턴, 턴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터는 게 아닙니다. 털, 털지는 않고 위에서 던져버렸어요. 일부러 던지면서 밑에서 다시 받고, 그 다음에 옆으로 횡보, 다시 올렸다가 내리면서 개미 털기 한번 하고, 그죠? 그리고 나서 옆으로 횡보, 음, 횡보하고 나서 거래량 안 터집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하락을 할 때, 하락을 하는데도 음, 자기들이 물량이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거래량 이렇게 터지지 않고, 그죠? 음, 어느 정도 음, 모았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 자, 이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겠죠. 거래량이 터지면서 다 안전 먹을 만큼, 거래량을 모을 만큼, 그죠? 모을 만큼 모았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할 거다 보고 있습니다. 음, 요 두 종목을 잘 보고 매매하신다 그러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차트야 놀자 비엔에프 급등주였습니다.